친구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옆에 있는 친구와 선생님과 엄마 아빠 인사해볼까요? 사랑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해볼까요? 샬롬. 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어디 갔나요? 네, 빨리빨리 오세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한 번 더 샬롬 해볼까요? 샬롬. 네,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자, 우리 손 유의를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한 번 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네, 자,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절 말씀이에요. 엄마 아빠랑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부터 몇 주 동안 의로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친 이 사람에게는 삼 년 동안 감옥에 갇히는 벌을 주겠어요. 판결봉을 내리치는 소리와 함께 판사가 말했어요. 자, 판사는 죄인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그 잘못을, 그 잘못이 얼마나 큰지 따져보고 그에 맞는 벌을 내리는 사람이에요. 판사가 자기 마음대로 판결을 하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법이라는 기준이 있어요. 법에 따라 죄인에게 벌을 내리는 거예요. 만약 판사가 자기 마음대로 벌을 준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법정에 만약 자기 가족이나 자기 좋아하는 사람이 온다면 어떻게 할까요? 아무리 큰 죄를 짓더라도 어? 당신은 벌이 없어요. 무죄 하면서 할 거예요. 그런데 만약 자기가 미워하는 사람이나 나쁜 사람이 오는데 그러면 조금만 죄를 짓더라도 어? 당신은 영원히 감옥에 있어야 합니다 하고 할지도 몰라요. 아무리 훌륭한 판사라도 사람은요, 모두가 죄인이에요. 그래요. 자기가 기준일 때는 공평할 수도 의로울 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의로운 기준이 있어, 기준이 되시는 분이 있어요. 세상에서 의로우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세요. 오늘은 아무 죄도 없으신, 아무 흠도 없으신 모든 일에 의로우신 분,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의로움이 쑥쑥 자라는 성품 여행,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담기 위한 성품 여행을 해볼 거예요. 성품 여행 떠날 준비 됐나요? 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하시는 일마다 의로우십니다. 이분은 누구일까요? 왕관을 쓰는 거 보니까 다윗 왕이시네요. 다윗 왕은 때때마다 매일마다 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했어요. 왜일까요? 다윗 왕은 죄가, 죄를 싫어하셔서 책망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돌이켜서 회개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왕은요, 범죄를 했어요. 옛날에 다른 사람의 아내를 탐하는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왕은 범죄했습니다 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죄를 꾸짖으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정말로 죄를 싫어하시구나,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시구나 하고 알았어요. 다윗은 엉엉 울면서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죄를 회개했어요. 침대가 다 젖을 정도로 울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빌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용서해 주시면서 다윗의 왕위를 지켜주셨어요. 다윗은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거, 그리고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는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다윗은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통치할 때 의로우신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했어요. 늘 찬양했어요. 이 다음에 신약시대에 예수님 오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은 뭐라고 했을까요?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이렇게 썼어요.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자, 왜 이런 편지를 썼을까요? 로마 교회 안에는 율법만 지키면, 율법을 지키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 이방인들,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 안식일을 지키고 모세 오경을 다 암송하고 또 어, 나는 또 다른 사람을 열심히 섬기고 기도하고 난 이랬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었어요. 우린 율법을 다 지켰으니 구원을 받을 거야. 난 죄가 없어. 아, 그럼 그렇고 말고 우리야말로 의로운 사람들이지. 이렇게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율법을 다 지켰으니 죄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율법을 완전, 완전히 지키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율법을 다 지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율법을 다 지켰다고 자신을 의롭다고 여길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율법을 다 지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사람은 없어요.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누구든지 의롭게 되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바울은요, 죄인이 의로, 의로워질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의로워질 수 있다고 말했어요. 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될까요? 아니에요. 또 율법을 많이 알고 있다고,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고 해서 구원을 받고 의로워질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것도 소용이 없어요. 난 처음부터 유대인이야. 그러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될까요? 유대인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죄인일 뿐이에요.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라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대신 어, 예수님을 심판하셔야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심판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그냥 넘어가실 수 없어요. 그냥 용서하신 것이 아니에요. 죄를 반드시 벌하셔야만 해요. 우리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죄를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 벌을 받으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이처럼 바울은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잘 알 수 있다고 말해 주었던 거예요. 다윗처럼 바울처럼 의로우신 하나님을 알고 믿을 때만 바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의롭다는 거, 의롭다는 것은 뭘까요? 죄가 없이 옳고 바르다는 거예요. 죄가 없이 옳고 바르다는 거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우리의 힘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어요. 우리를 의롭게 변화시키고 의로운 성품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분은 바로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의롭게 살기를 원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의롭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갈 수 있다고요? 바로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닮아갈 수 있어요. 이 사실을 꼭꼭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죄를 미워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이제 우리도 죄를 멀리할 수 있어요. 의를 행하시고 의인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떠올리면 우리도 의로운 성품에 가까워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죄와 싸워야 해요. 죄의 마음이 다시 찾아올 수도 있어요. 그럼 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죄를 미워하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생각하세요. 우리 다윗을 생각하면 돼요. 의로우신 하나님, 죄를 미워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회개하시고 용서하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했죠. 그 생각하시는 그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의로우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세요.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실 만큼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동생을 미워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친구 장난감을 뺏고 싶을 때도 있어요. 또 선생님 말씀을 듣기 싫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잠깐 멈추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의로우신 하나님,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이 하나님이 계셨지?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나의 죄를 미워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둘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죄에서 떠난 의의 생활을 하게 도와달라고 기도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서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세 번째 다윗이 했던 것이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우리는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해요. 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맞아요. 우리가 친구를 놀려 먹으려다가 아차, 그러지 않아야지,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 난 착해 의시되면 될까요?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게 해주신 하나님, 의로운 성품이 자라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맞아, 나를, 나에게 의로운 성품을 자라게 해주신 하나님, 맞아, 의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해요. 나를 의롭게 만드시는 건, 만들어주시는 건 하나님이세요. 내가 아닌 하나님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해요. 우리 세 가지 기억할 수 있겠나요? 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하기, 의, 나를 의롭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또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하기. 그래요. 의로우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의의 기준이 되세요. 의로우신 하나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살아갈 때 우리가 의로운 성품이 쑥쑥 자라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볼까요? 우리 저기 밑에 유치부 형님들이 크게 들리도록 한번 큰 소리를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세 가지 꼭 기억해요. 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나를 의롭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 감사하고 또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부모님들과 잠시 나눕니다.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부모님들, 이번부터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에 대해서 배웁니다. 의로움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의롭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흠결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백 퍼센트 의로우신 분이시며 의의 기준이 되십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간과하실 수 없기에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롭게 된 자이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 의로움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경험한 우리는 삶에서 그분의 의로움을 갈망하며 그분의 은혜로 배부른 자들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덕분임을 늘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가 의롭게 행하는 것을 기쁘다는 것을 늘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삶 속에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어, 하나님의 의의 기준을 알고 자녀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하지마, 안 돼 이렇게 말하고 명령하기보다는 의로우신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처럼 정의롭고 공평해야 해. 이런 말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나의 말로 가르쳐 주시길 바래요. 실생활에서도 신호를 잘 지키면서 횡단보도 건너고 또 어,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기라든지 또 다른 약자들을 배려한다든지 또 죄와 불의를 분별하고 멀리한다든지 이런 실생활에서 실천하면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가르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런 어, 생활에서 정말 모범을 보여주시는 지혜로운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말씀을 들은 대로 자신에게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심판하셔야 하지만 예수님 십자가 대속을 통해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셨습니다. 내가 의롭다 여김 받은 것에 감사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우리가 의롭다 여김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롭다 여김 받은 것에 대한 감사를 함께 나눠보세요. 평상시 내 삶의 영역에서 의로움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지 돌아보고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따라 살기를 기도합시다. 의로움의 반대는 불의입니다.
이 땅은 죄로 가득하기에 공의보다는 불의가 만연합니다. 나와 관련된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어야 할 곳과 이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나눠보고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따라 살기를 위해 함께 기도해 보세요. 네, 이 시간은 우리 자녀를 품에 안고 또 우리 반 아이를 생각하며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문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의롭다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의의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아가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네, 우리 아이 이름을 부르면서 함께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 영유아부 아기들 한 명 한 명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의롭다 여겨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언약의 자손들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의의 기준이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배하며 의롭게 살아가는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부모님과 선생님들의 모범을 따라 잘 배우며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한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로 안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지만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 의로우신 하나님을 더욱 모르고 은혜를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고 하나님은 죄를 벌하셔야 하시는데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없고 생명을 얻을 수도 의로워질 수도 없음을 압니다. 그 크신 은혜를 오늘도 기억하며 감사하며 말씀을 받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찬양할 수 있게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아가들 어, 의로우신 하나님을 정의롭고 공평, 공평하신 하나님을 잘 가르치고 실생활에서 애써 힘써 가르침이 사랑으로 드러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